글쎄요, 주거환경학과를 한마디로 이렇게 만약 얘기를 한다면 어, 인간의 삶을 담는 모든 생활 환경을 어, 우리가 이제 기획부터 어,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아름다운 공간으로 창출을 하기 위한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학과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 삶을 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인문, 사회, 그리고 뭐 과학, 공학 모든 것을 좀 이렇게 포함하는 어, 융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그러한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거환경학과는 어, 세 가지의 교육과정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이론 과정이죠. 그리고 어, 공간을 창출해야 하니까 어, 실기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교직 과정이 있습니다. 어, 이론 과정 같은 경우에는 어, 말 그대로 이제 한국 주거 이해, 어, 그리고 주택과 실내 디자인과 같은 어, 디자인과 주거에 관련되어 있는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요. 어, 학년별로 이제 그 좀 어, 기초부터 시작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심화하는 그러한 이제 어, 이론을 담고 있고요. 어, 실기 과정 같은 경우는 어, 말 그대로 이제 기술을 익히는 어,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기초 제도를 시작해서 생활 공간과 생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실기 과정들이 단계적으로 이렇게 프로세스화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그 기초부터 그 다음에 또 어떤 그래픽, 어, 그리고 또 공간에 필요한 오브제들을 시스템적으로 저희가 이제 교, 어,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교직 같은 경우는 어, 뭐 가정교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기술가정 연계 전공이 있어서 어, 두 가지의 그런 이제 교직을 이제 이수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저희가 이제 어, 개발해 놓은 상태입니다. 저희는 이제 인재상은 미래지향적인 그런 생활 환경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음, 인재, 그리고 또 이제 요즘 이제 워낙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어, 글로벌적이고 또한 이제 글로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로컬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 지역적인 그러한 그 어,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어, 인재상을 저희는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거환경학과가 어, 앞서 말했지만 어, 융합적인 그런 학문이다 보니 어, 다양한 그런 어, 분야와 어, 영역을 어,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인재를 양성하는 게 저의 인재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주거환경학과의 가장 특별한 프로그램은 어, 가정형 평가를 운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공간을 창출하거나 또 이제 실내 공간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그런 자격증 중에 하나가 실내건축기사예요. 근데 실내건축기사는 어, 획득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 이론적인 시험과 그리고 이제 그 실기를 패스를 해야 되는데요. 실기 어, 시험이 일곱 시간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 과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어, 개발해 놓은 그 커리큘럼을 이제 제대로 이제 이수를 하고 어, 그리고 학년별로 그냥 주어진 과목만 잘 듣고 이수를 하면 어, 실내건축 기사의 자격을 이제 획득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과정형 평가인데요. 그래서 어, 우리 과에 어, 들어와서 어, 그냥 열심히만 따라가면 실내건축 기사를 어, 획- 획득할 수 있는 게 가장 어, 멋지고 중요한 그런 특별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어, 진로 방향이 뭐 다양하겠죠. 그래도 가장 이제 일반적인 진로 방향은 어, 실내 디자이너, 뭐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는 어, 그런 그 디자인 회사에 이제 또 취직을 하는 것이 이제 가장 일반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거 복지 부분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전체로 이제 주거를 중심으로 하는 생활 환경을 다루는 이제 그런 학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주거 복지를 전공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주거 복지센터 뭐 이런 곳에서 또 이제 공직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또한 뭐 주거 관리, 그리고 이제 교직 과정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할 수 있고요. 가정 선생님, 기술 과정 선생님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또 공간과 관련되어 있는 연구소에도 이제 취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 다양한 분야에서도 어, 주거와 관련되어 있고 공간과 관련되어 있는 곳에서 활동할 수 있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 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들은 어, 좀 더 모든 그런 이제 어, 사물이나 어, 상황이나 어, 이런 것에 관심을 좀 가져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좀 창의적인 공간을 저희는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음, 또 융합적인 그러한 이제 그 학문이기 때문에 일단 뭐 매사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또 의지를 가지고 어, 좀 적극적이고 이러한 그 좀 어, 태도를 가지면 우리 과에 왔을 때 좋지 않을까. 예. 그리고 또, 이- 또 어떤 친구들은 이제 실기 수업이 있기 때문에 뭐 미술이나 디자인을 미리 배워야 되나 라고 묻더라고요. 도움은 될 수 있지만 어, 못하더라도 우리 학과에 오면 기초부터 모든 것을 다 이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을 위한 공간 또는 이제 그 주거 중심으로 한 어떤 되게 새롭고 또 어, 창의적인 그런 공간에 관심만 있으면 어, 우리 학과를 어, 지원하고 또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적극적이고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거환경학과 이사학번 우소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학번 이상직이라고 합니다.
어, 진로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을 때 유튜브에서 오늘의 집 채널의 영상, 집 꾸미기 영상을 보았는데 이제 그때 생각보다 재밌어 보였고 흥미가 생겨서 관련 학과를 알아보던 중에 영남대학교 주거환경학과를 알게 되었고 어, 학과의 교육과정이나 활동들이 재밌어 보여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삼촌이 인테리어 회사를 다니고 계셔서 어릴 때부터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았고 관련 학과를 찾다 보니 주거환경학과를 알게 되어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 학년 수업 중에는 주거설계 기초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이 수업은 참각자와 제도판을 이용해서 설계도를 그리는 수업인데요. 다른 학과랑 다르게 강의실에 앉아서 지루하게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닌 직접 몸으로 그리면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지루하지도 않고 기초 실력을 쌓는 데 도움이 되어서 좋습니다.
저는 삼 학년에 들었던 창의 디자인 스튜디오라는 수업인데요. 창의 디자인 스튜디오는 대구시와 협업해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하는 수업으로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수업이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손재주가 있든 없든 제도 수업은 모두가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교수님 수업을 잘 따라오고 본인이 잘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주거환경학과는 다양한 분야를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손재주가 없어도 학과를 다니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에는 인추라는 과 동아리가 있는데요. 이 동아리는 실내 디자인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학술 동아리입니다. 어, 전공과 관련된 스터디를 선배와 후배와 같이 함으로써 선후배 간의 교류를 활발하게 하고 국내외 답사를 통한 견문을 넓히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나중에 교직 이수가 가능해서 기술과정 선생님으로도 나아갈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기술과정 과목을 이제 주요 과목이 아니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두면 좋을 것 같고, 또 영어는 모든 과목과 모든 과에서 다 잘 사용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주택 설계나 설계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지리와 역사 공부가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추가로 미술 과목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일 학년이라서 정확하게 정해진 진로는 없지만 이 전공을 살려서 나중에 실내 건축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설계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졸업 후 인테리어 회사에 취업하고 싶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손재주가 없어서 이 학과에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았는데 직접 해보니까 좋은 교수님들과 선배들 그리고 동기들이 있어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주거환경학과 진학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직접 와서 경험해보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직접 와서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는 거울멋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많이 오세요.
와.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본인의 방은 예쁘게 잘 꾸며져 있나요?
아, 솔직하게 해도 되죠?
네.
네. 어, 저의 방은 대주리.